신이시여, 이렇게 되고 나서야 저는 뼈저리게 제 삶을 후회합니다. 못난 저를 가엾이 여겨 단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신다면 내 모든 걸 걸고 그들에게 복수하겠습니다. 당신 앞에 맹세합니다. 그러니 부디 내게 기회를.
뭐야 언니? 그새 잤어?
유라야, 나가야 된다며. 뭐해?
내가 따라가서 사진도 찍어주고 드레스도 골라줘야 되는데 아쉽다. 사진 꼭 보내줘. 알았지?
꿈을 꾼 건가?
집 앞이야. 기다릴게.
22년이라고? 1년 전이잖아. 이게 무슨...
대체 뭐지? 1년 전이라니. 그럼 내가 과거로 돌아왔다는 거야?
신부님, 잠깐 거울 한번 보실게요.
크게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신부님, 정말 너무 아름다우세요.
허리는 어쩜 이렇게 잘록하세요?
똑같아. 1년 전 드레스샵에서 들었던 얘기들과.
신부님, 신랑님 한번 보시게 앞으로 한번 돌아보실게요.
앞으로 한번 돌아보실게요.
그래. 그때 이렇게 돌리려다가 왼쪽 손목에 상처가 났었어. 바로 이렇게.
신부님, 괜찮으세요?
이거 혹시 보이세요?
예, 피가 많이 아프시죠? 약 가져와요, 어서.
네.
죄송합니다. 저희가 더 주의했어야 했는데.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 우리 신부님은 어깨선이 예쁘셔서 좀 더 파인 걸로 입으셔도 좋을 텐데. 아, 참. 어머니께서 조신한 스타일이 좋겠다고 하셨죠.
이주야, 이주야. 다음 생에는 너무 착하게 살지 마. 착하게 살지 마.
어머니 말씀은 듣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우리나라 결혼식은 어른들 의견이 중요하니까요. 예쁘다.
네.
우리 신부님 정말 너무 예쁘시죠?
좋네요. 그걸로 할까?
여기서 드레스 입어본 사람 중에 몇이나 결혼했을까요?
셀 수가 없죠.
그럼 파혼은?
제가 알기로는 없는데 그건 왜...
그럼 내가 최초가 되겠네.
신부님!
한유주, 너 지금 이게 무슨...
이제 마음에 드네. 이건 내 파혼 선물? <laughs> 잘 어울려. 그쪽이 훨씬 새 신부 같아.
거기서 너 갑자기 왜 이러는 건데? 얘기를 해, 뭐든. 서운한 게 있으면 대화로 풀자고.
그럴 시간 없는데?
뭐?
이제 한순간도 허비하면 안 되거든.
그래서 지금 어딜 가는 건데?
파혼 통보하러. 내 가족에게, 그리고 네가 사랑하는 한유라에게.